아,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자리에 앉으셔도 좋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팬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예, 오랜만에 뵙는데 인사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예.
네, 안녕하세요. 이나영입니다. 어,
네.
네, 이번에 LG 프라엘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LG 프라엘 플러스 출시를 기념해서 어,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팬분들하고 가까이에서 뵐 수 있는 뜻깊은 자리에 기회가 생겼어요. 그래서 너무 반갑고요. 어, 저에게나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나 오늘 어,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정말 어, 모처럼 어, 오랜만에 뵙게 돼서 더욱더 반가우실 거로 생각이 됩니다. 아, 뜻깊은 추억들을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이제 한 분 한 분 팬사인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험 공간에서 체험해 보시고, 자, 팬사인회 끝난 뒤에는 경품 어, 추첨 럭키 드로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팬 여러분께서 잘 협조를 해주셔서 어, 조금 빠르게 진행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팬사인회가 거의 막바지에 다가오고 있네요. 예, 잠시 후에 마지막 분까지 한 분 한 분 사인을 해드리고, 그리고 바로 럭키 드로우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동안에 예, 사진 촬영하시고 오른쪽 왼쪽에서 체험 직접 해보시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앞에서는 사진이 안 돼요. 네, 멀리서 멀리서 찍으시면 돼요. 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팬사인회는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이나영 씨는 잠깐 안에 잠깐 들어가셨다가 그리고 다시 나오셔서 바로 럭키드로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한 분에게 LG 프라엘 플러스 주인공이 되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아주실까요? 번호도 직접 불러주시고요. 이나영 씨가 떨린다고, 어, 더 떨리신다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자, 번호 몇 번?
팔십이 번이요.
팔십이 번. 저요! 저요 어디 계세요? 저요! 저요! 아닌가요? 팔십이 번? 예, 옆으로 나오시고, 자, 이나영 씨가 직접, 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자, 아, 앞, 앞에 한번 보실까요? 카메라 한번 보시고, 예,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여보세요. 사, 세상에, 웬일입니까? 이, 이분은 그냥 저거 받으려고 오신 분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아니, 어, 어머, 와, 진짜. 네. 예. 자, 마이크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오랜만에 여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얼굴 맞대서 어, 개인적으로도 좀 굉장히 힐링되고 어, 또, 어, 많은, 어, 용기를 갖고 간, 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궂은 날씨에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빨리 작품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laughs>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화이팅 크게 한번 해주실까요? 시작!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리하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예, 예, 고맙습니다. 여기 들어가십시오. 자, 팬 여러분들께도 어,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아, 오시는데 아마 빗길 때문에 조금.